현아와 세아의 몸무게는 같고 진호와 지호의 몸무게는 서로 같습니다. 네 사람의 몸무게 합은 팔십 킬로그램이고 세아는 지호보다 사 킬로그램 가볍대요. 세아의 몸무게가 강아지 무게의 여섯 배일 때 강아지의 무게는 몇 킬로그램입니까? 라고 했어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강아지의 무게인데요. 그러려면 세아의 몸무게를 알아야지 강아지의 무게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등장인물이 네 사람이나 되는데 이 네 사람의 몸무게 두 명, 두 명이 서로 같습니다. 그러면 이 네 사람의 몸무게를 만약에 수직선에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현아, 세아, 진호, 지호, 진호, 지호라고 해볼게요. 자, 세아는 지호보다 사 킬로그램 가볍대요. 세아가 여기 있죠? 지호가 여기 있어요. 이 두 사람, 두 사람 몸무게가 같아요. 그러면 세아는 지호보다 사 킬로그램 가볍다라고 그랬으니까 반대로 아, 이 두 사람이 이 두 사람보다 사 킬로그램 더 무겁게 나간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수직선으로 몸무게를 나타낼 때 현아, 세아를 만약에 이렇게 나타낸다면 자, 진호, 지호는 더 길게 나타내야 돼요? 더 짧게 나타내야 돼요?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 더 무거우니까 더 길게 이렇게 나타내야 되겠죠. 그럼 좋아요. 얼마나 더 무겁냐? 사 킬로그램 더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나는 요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 네 사람의 몸무게 합이 팔십 킬로그램이다 라고 그랬으니까요. 바로 다 합해갖고 팔십이 나오는 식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 자, 우리 이렇게 공통으로 나가는 이 몸무게를 네모 킬로그램이라고 해볼게요. 식을 세우기 위해선 이러한 기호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네 사람의 몸무게의 합은요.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에다가 사 더하기 사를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합을 우리 네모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네모를 네 번 더하니까 네모 곱하기 사가 되는 거고 사를 두 번 더하니까 사 곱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팔십이다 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네모 곱하기 사에다가 사 곱하기 이는 팔이니까 팔을 더해서 팔십이라면 네모 곱하기 사는 뭘까? 팔을 더하기 전은 팔십에서 팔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팔십 빼기 팔을 하면 바로 받아내림 해가지고요. 이, 칠, 칠십이가 된답니다. 그럼 몇에서 사를 곱했을 때 칠십이가 될까요? 대략 우리 친구들 칠십이는 뭐 한 팔십이라고 생각하면 쉽죠. 왜냐하면 이, 사, 팔이니까 아, 얘를 이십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럼 이십 곱하기 사는 팔십인데 그보다 작으니 우리 십구 곱하기 사를 해보죠. 십구 곱하기 사를 하면 구, 사, 삼십육, 사, 일은 사, 칠십육이에요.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십팔 곱하기 사를 해볼게요. 사, 팔, 삼십이, 사에다 삼을 더하면 칠. 아하, 그래서 십팔 곱하기 사가 칠십이다 라는 걸 알았습니다. 아, 즉 이 네모가 뭐가 나온다? 십팔이 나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우리 현아의 몸무게는 십팔 킬로그램, 세아의 몸무게도 십팔 킬로그램. 그러면 진호의 몸무게랑 지호의 몸무게는 십팔 킬로그램에다가 사 킬로그램을 더하는 거니까 이십이 킬로그램. 그 다음에 지호의 몸무게도 이십이 킬로그램이다라는 건 네 사람의 몸무게를 다 알아냈어요. 자, 문제는 강아지의 무게입니다. 세아의 몸무게가 이제 십팔 킬로그램이고 이것은 강아지 무게의 여섯 배다라고 그랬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강아지 무게에다가 곱하기 육을 했을 때 세아의 몸무게인 십팔 킬로그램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몇에서 육을 곱했을 때 십팔이 될까요? 바로 삼 곱하기 육이 십팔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강아지의 무게는 삼 킬로그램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